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사람 아담의 죄악으로 온 세상에 죄악이 관영하였는데 그 중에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이 땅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으로 부르셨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아브라함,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시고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 믿음의 절정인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 명령에 바친 이 사건입니다. 이는 정말로 대단한 그런 믿음의 모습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 독자 이삭, 이삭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줄 내가 이제야 알아야겠다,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렇게 아들 이삭을 바치는 믿음의 경지에 오르기까지는 수많은 실패와 하나님의 책망과 격려와 이끄심이 있었다는 사실이죠. 우리 또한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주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딱 하고 이렇게 내려놓을 때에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자신 있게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게 내 믿음입니다 라고 말이죠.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성장해가는 과정 속에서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살펴보면서 오늘 이 시간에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꼭 붙잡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 믿음을 세워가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 때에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이 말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십구 세에 나타나셨던 것은 그 전에 상당한 공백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데, 이 전 구절인 십육 장 십육 절 보시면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첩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스마엘을 낳아준 이 팔십육 세 때에 이후로 전혀 말씀이 없으시다가 구십구 세 될 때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려 십삼 년 동안 잠잠하시다가 갑자기 나타나셔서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성도님들, 이 완전하라 이 단어는 원어로 타밈이라는 단어인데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로 사용되는 흠이 없는 동물을 표현할 때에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흠이 없는 제물만 받으신다는 것이죠. 정결하고 흠이 없는 짐승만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타밈이라는 단어가 사람에게 사용될 때는 도덕적으로 성실하고 깨끗한 자로서 하나님과 친교를 나눌 수 있는 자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 이 말은 하나님과 성실하고 정결한 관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무려 십삼 년이란 시간 동안 잠잠하시다가 갑자기 나타나셔서 너는 하나님과 성실하고 정결한 관계를 가지라 명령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첫째는 아브람이 하갈을 첩으로 취한 것이 하나님께는 완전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자손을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또 창세기 십오 장에 심지어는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상속자가 아브라함의 종인 엘리에셀이라는 말을 들었던 하나님께서 너의 상속자는 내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이 부인 사라의 청으로 몸종인 하갈을 첩으로 맞이해서 아들 이스마엘을 낳았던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를 책망하시면서 무려 십삼 년 동안 침묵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내가 선택한 방법, 하갈을 통해서 대를 잇겠다는 생각이 옳다라고 생각을 가질 때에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는 것입니다. 너의 잘못을 깨닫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 없지만 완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이 땅의 그 어떠한 인생도 자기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고 성숙한 삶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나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안에 항상 임재해 계시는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 붙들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갈을 첩으로 맞이해서 이스마엘을 얻은 아브라함을 십삼 년이란 시간 동안 침묵하시면서 그의 죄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이 시간이 지난 뒤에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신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명칭을 사용할 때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언약을 세울 때에 사용, 사용되어진 단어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네게서 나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라 말씀하시면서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너는 생육하며 번성하고 자손을 번성케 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완전한 자로 세울 수 있는 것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와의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자로 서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보고 계시는 전능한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때로는 침묵으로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육체의 질병을 통해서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합니다. 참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의 잘못을 책망하시지만 이러한 모든 것이 우리를 영원한 심판, 영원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잘못된 생각을 바꾸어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에게 약속한 모든 것을 이루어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둘째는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절 말씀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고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자로 다시 서게 되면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새롭게 다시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새롭게 말씀하신 언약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닌 전에 말씀하신 언약을 다시 확인시켜주는 언약이십니다. 하나님 이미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이 언약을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여러 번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장 십육 절에서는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게 하리니 사람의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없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십오 장 사 절 오 절에서는 여호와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우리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미 여러 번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은 이 언약을 한 번도 잊어버리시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의 약속을 성실히 지켜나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그 약속이 너무 더디다고 생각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나의 생각대로 일을 진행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책망을 받는다는 사실이죠. 오늘 아브라함처럼 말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왜 이렇게 오래 기다려, 기다리도록 하셨을까요? 어쩌면 아브라함은 참 오래 기다렸습니다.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아브라함이 무려 십 년을 기다려도 응답이 없자 팔십오 세의 하갈을 얻어 팔십육 세의 아들 이스마엘을 낳은 것입니다. 이 적지 않은 나이에 십 년은 참 오래 기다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십 년이란 세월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는 일 년이요, 십 년이요, 백 년이요, 천 년은 하루 같다, 하루와 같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시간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아브라함이 누구에게 이끌려서 우르를 떠났습니까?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아브라함을 데리고 떠난 것은 데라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그 땅에 가뭄이 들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약속하신 이 약속의 땅을 끝까지 지켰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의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뭄으로 인해서 이 가뭄을 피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고, 더 비겁한 것은 자신이 살기 위해서 아내를 누이라 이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물론 누이가 맞죠. 그러나 사랑하는 아내를 누이라고 말한 것은 아내를 애굽 왕 바로에게 빼앗겨도 좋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 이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작정하시고 부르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은 몰아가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애굽의 왕으로부터 아내를 구해주시고 덤으로 많은 하인들과 재물들을 겸하여 아브라함에게 얻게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며 믿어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영광을 가진 것은 그가 잘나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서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내 언약을 아브라함과 맺겠다는 것입니다. 네가 나와 언약을 맺어줄래? 라고 물으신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오늘 다시 한번 언약의 하나님으로 너에게 간다는 것입니다. 너와 다시 한번 언약을 재정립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의 잘난 생각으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가졌지만 이스마엘은 내가 약속한 언약의 자손이 아니란 것입니다. 나는 너희 아내 사래를 통해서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구체적으로 이후에 말씀하시죠. 그 첫 번째가 이 계명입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아브람에서 아브람으로 말했죠. 사라에서 사라로 말입니다. 고귀한 아비라, 고귀한 아비란 뜻을 가진 아브람이란 이름을 열국의 아비란 뜻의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또한 나의 공주란 뜻을 가진 사래란 이름을 열국의 어미란 뜻을 가진 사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가정의 아비와 어미에서 열국의 아비와 어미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신 것이죠. 언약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비 아브라함을 바꾸셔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민족들이 나오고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올 것이라고 언약하셨던 것입니다. 언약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셔서 아브라함의 자손에게서 큰 민족을 세우시고 많은 왕들이 나오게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 신실한 약속의 최고의 성취를 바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바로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나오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이 결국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룰 자니라. 우리가 이렇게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우리 또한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원한 천국을 유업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십칠 장 칠 절 팔 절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언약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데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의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모든 백성들의 영원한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믿는 모든 자의 영원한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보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을 가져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말씀 앞에 납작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언약을 재정립하시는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은 삼 절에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죄악을 완전하게 세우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가라가신 언약을 이루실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영원토록 자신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실, 소유하게 하실 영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성도님들, 오늘 이곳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언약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이 되어주신 우리 아버지께 날마다 납작 엎드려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으로 날마다 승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